전복 먹으러 갈래? 할 일은 내일로 다 미루고 걱정은 마. 오늘은 내가 책임진다. 진짜야. 오늘은 내가 책임진다. 진짜야. 전복 먹으러 갈래? 할 일은 내일로 다 미루고 전복 먹으러 갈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가수는요, 영탁, 권영찬, 영탁, 권영찬. 네, 우리 영탁씨의 전복 먹으러 갈래 뮤직비디오에 출연한 우리 트롯 전사들 까미오로 출연했습니다. 즉 우정 출연입니다. 그 의리도 대단한데요. 짧지만서도 일, 이 초, 또 길어봤자 이, 삼 초입니다. 하지만서도 영탁씨가 전복 먹으러 갈래 뮤직비디오를 만든다고 하니까 전부들 참석했습니다. 이렇게 찐 의리의 스타들, 자, 언론기사에서도 크게 보도하면서 화제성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 뉴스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탁 신곡 뮤직비디오 속 슬리피, 신인선, 나태주, 의리 빛난 트롯맨. 가수 영탁의 신곡 전복 먹으러 갈래 뮤직비디오에 절친한 트롯맨들이 나서서 의리를 빛냈습니다. 영탁이 최근 발매한 신곡 전복 먹으러 갈래의 뮤직비디오가 특별한 까미오 출연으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번 뮤직비디오에는 영탁의 신곡 발매를 응원하는 트롯맨들이 등장해 시선을 모으고 있습니다. 먼저 해변신에서는 신인선, 나태주, 최대성, 이찬성, 차수빈이 출연해 바닷가에 놀러온 다른 일행으로 풍성하게 화면을 채웠습니다. 이어 포차신에서는 이대원, 마하성, 슬리피, 미스터 붐박스, 최연상이 포장마차의 옆 테이블을 채우며 존재감을 뽐냈습니다. 특히 포차신에서 영탁이 반전의 정체를 드러내기 전 마하성과 이대원은 깜짝 놀라는 표정 연기로 눈길을 모으는가 하면 슬리피는 눈 밑에 휴지를 붙인 채 능청스러운 표정으로 웃음을 안겼습니다. 영탁은 슬리피의 첫 트로트 데뷔곡 돈 때문이야, 이대원의 챔피언 등 프로듀싱을 맡아 이들과 특별한 인연을 이어왔습니다. 트롯맨들은 흔쾌히 까미오 출연에 응하며 영탁과 의리를 가셨습니다. 영탁의 신곡 전복 먹으러 갈래는 독특한 제목만큼 재미있는 가사가 인상적인 팝 트로트 장르의 곡입니다. 영탁과 지강민 작곡가가 호흡을 맞춘 이 곡은 전복 먹으러 갈래, 너에게 좋은 것만 주고픈 마음 알까, 안주가 끝내주잖아 등 직설적이고 유쾌한 가사를 통해 저돌적인 남자의 마음을 담아냈습니다. 한편 영탁은 매주 수요일 오후 아홉 시 삼십 분 방송되는 채널A 요즘 남자 라이프 신랑 수업에 출연하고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우리 영탁씨의 뮤직비디오 전복 먹으러 갈래 우정 출연한 신인선, 나태주, 최대성, 이찬성, 차수빈, 그리고 이대원, 마하성, 슬리피, 미스터 붐박스, 최연상 다들 대박나고 성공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영탁님 최고의 하루 되십시오. 근데 영탁님만 최고면 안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영탁 최고와 함께 영탁 좋아하는 내 사람들 최고가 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영탁 최고, 내 사람 최고, 우리 모두 최고입니다.
전복 먹으러 갈래?
할 일은 내일로 다 미루고 조개구이 먹으러 갈래. 가까운 오이도도 좋아. 전복 먹으러 갈래. 할 일은 내일로 다 미루고 조개구이 먹으러 갈래. 가까운 오이도도 좋아. 전복 먹으러 갈래. 전복 먹으러 갈래. 전복 먹으러 갈래. 전복 먹으러 갈래. 오, 서해안 고속
정동원, 영탁 홍보요정, 사랑하는 삼촌 신곡 나왔어요. 가수 정동원이 신곡을 발표한 영탁을 응원했습니다. 정동원은 십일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사랑하는 영탁 삼촌 신곡이 나왔습니다. 전복 먹으러 갈래? 흐흐 먹으러 갑시다. 신곡 많이 사랑해주세요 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사진 속 두 사람은 어깨 동무를 하고 환하게 웃고 있습니다. 변함없는 삼촌 조카 케미스트리가 훈훈함을 자아냈습니다. 아마도 사진을 보니까 설날 특집으로 진행된 케이비에스 여러분 고맙습니다 송해 녹화 현장 사진을 두 장 올려놨고요. 그리고 영탁님의 전복 먹으러 갈래 사진을 올려놨습니다.
전복 먹으러 갈래. 할 일은 내일로 다 미루고 조개구이 먹으러 갈래. 가까운 오이도도 좋아. 전복 먹으러 갈래. 전복 먹으러 갈래. 전복 먹으러 갈래. 전복 먹으러 갈래. 오, 서해안 고속
한편 영탁은 지난 십 일 이천이십이 년 첫 번째 포문을 여는 신곡 전복 먹으러 갈래를 전격 발표했습니다. 채널A 요즘 남자 라이프 신랑 수업을 통해 선공개된 영탁의 신곡 전복 먹으러 갈래는 독특한 제목만큼 재미있는 가사가 인상적인 팝트로트 장르의 곡입니다. 영탁과 지강민 작곡가가 협업한 이번 신곡은 전복 먹으러 갈래, 너에게 좋은 것만 주고픈 마음 알까, 안주가 끝내주잖아 등 직설적이고 유쾌한 가사를 통해 저돌적인 남자의 마음을 담아냈습니다. 영탁은 무심한 듯 툭툭 던지는 보컬로 전복 먹으러 갈래를 소화하며 이전의 곡들과는 다른 로맨틱한 매력을 보여줍니다. 여기에 곡의 중심을 잡아주는 시원한 브라스 사운드와 락킹한 일렉 기타의 조합, 미니멀한 편곡을 채워주는 재기발랄한 코러스가 더해져 듣는 재미를 배가시켰습니다. 또 영탁은 앞서 일명 행님 댄스를 신랑 수업을 통해 선공개하면서 출연진들 모두를 들썩이게 노래와 어우러져 어떤 시너지 효과를 낼지 기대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네, 다시 한번 우리 영탁님 전복 먹으러 갈래 축하드리면서 현재는 유튜브 인기 검색어 이 위입니다. 일 위까지 쭉쭉쭉 쭉쭉 올라가기를 바라겠습니다.
복 먹으러 갈래. 전복 먹으러 갈래. 전복 먹으러 갈래.
전복 먹으러 갈래? 할 일은 내일로 다 미루고 조개구이 먹으러 갈래? 가까운 오이도도 좋아. 전복 먹으러 갈래? 오, 서해안 고속도로.
아, 맛있겠다.
전복 먹으러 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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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일은 내일로 다 미루고 조개구이 먹으러 갈래? 가까운 오이도도 좋아. 전복 먹으러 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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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서해안 고속도로.
아, 맛있겠다.
전복 먹으러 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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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서해안 고속도로.
아, 맛있겠다.
전복 먹으러 갈래? 전복 먹으러 갈래? 전복 먹으러 갈래? 전복 먹으러 갈래? 전복 먹으러 갈래?
전복 먹으러 갈래?
전복 먹으러 갈래? 전복 먹으러 갈래? 전복 먹으러 갈래? 전복 먹으러 갈래? 전복 먹으러 갈래? 전복 먹으러 갈래? 전복 먹으러 갈래? 전복 먹으러 갈래?
전복 먹으러 갈래?
전복 먹으러 갈래? 오, 서해안 고속도로.
아, 맛있겠다.
전복 먹으러 갈래? 전복 먹으러 갈래? 전복 먹으러 갈래? 전복 먹으러 갈래? 전복 먹으러 갈래?
전복 먹으러 갈래?
전복 먹으러 갈래? 전복 먹으러 갈래? 전복 먹으러 갈래? 전복 먹으러 갈래?